퇴근을 했고요. 오늘 아주 특별한 일이 있어서 반차를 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저를 데리러 오기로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오, 남편이다, 남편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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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쉬어.
<laughs> 이게 뭐요? 이 남사스러운 걸 준비했슈?
음악도. 네, 이제 음악 깜짝이야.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것도 선물이야?
당연하지.
이거 선물이야?
응.
진짜? 뭐야? 왜 나 선물 있어? 뭐야? 아, 뭐야. 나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요. 뭐 진짜.
하하, 이 사람 참.
헐, 미쳤다.
이거 뭐 결혼기념일 그 날로 꽁으로 먹으려는 사람이 있다.
헐. 카톡 송금해도 돼?
야, 이거 10주년인데 이거 뭐.
와, 미쳤다. 헐.
그거 먹어야 돼. 음료수.
음료수? 아, 뭐야, 오늘 왜.
그 음료수는 그냥 예쁜 걸로 샀어. <laughs>
여보, 나 너무 황송해서 지금 <laughs> 손이 떨려.
그래? 오늘은 그래도 되는 날 아니야?
왜 그래? 아, 오빠 너무 유튜브 의식하는 거 아니야, 이거?
허, 내 본심을 지금 그렇게 매도하는 것이오?
아, 웬일이야. 참고로 오늘은 저희가 결기 기념으로 반차를 내고 남편은 원래 휴무고 같이 데이트 식사를 하기로 했고, 데이트는 참고로 1년에 한 번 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모습을 드러내는 오늘의 식사 장소. 오늘의 목적지.
뭉치.
<laughs>
잉어 맛 약간
두 번째 웰컴 바이 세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어때?
개운해, 개운해.
개운해? <laughs> 어제 한잔 했어? 와. 어때? 한국인 취향 좀 저격했어? 전체적으로 여보가 되게 좋아하는 재질인데? 오, 진짜 아름답다. 진짜 맛있다.
다음은 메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고기는 모두 제주에서 왔습니다. 가장 좋은 등급인 2+9 등급 이용하고 있고요.
엄청나게 향기롭게 구워지고 있는 우리의 고기.
한국식으로 개량을 좀 해서 명이나물과 참나물 이용해봤고요. 갈비도 같이 있습니다.
이거 왜 맛있냐? 아니, 여보. 이거 먹어봐.
뭔데 이게?
이거 노루 엉덩이 버섯 나 이거 어디 가도 안 먹고 버리거든? 이거 먹어봐. <laughs> 이거 왜 맛있지?
오늘 먹은 것 좀 맛있어.
어, 뭐지? 왜 맛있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이거 여보 취향이야.
야, 톡톡 튀는 건 재밌다.
아, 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십시오.
너무 내 취향이야. 오르골 진짜 귀엽다. 예쁘다. 수다 떨다가 저희가 제일 마지막으로 퇴장합니다. 테파는 이렇게 아주 멋진 곳이랍니다. 저희가 식사는 다 마쳤고요. 원래 그 식사를 하면서 약간 Q&A를 하려고 준비를 해왔었는데 그게 거기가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카페에서 할까도 했는데 거기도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저희가 지금 집에 가긴 좀 아쉬워서 <laughs> 여기서 차에서 이제 빨리 해보겠습니다. 구독자님들한테 질문 받는 것도 있고 7주년 맞이 Q&A를 한다고 했더니 추천받은 질문들이 있어요.
질문 주셨어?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퀵하게, 아주 퀵하게 하고 있잖아요.
진짜 짧게.
너무 막 깊이 생각하고 구구절절 하면 나 편집하기 힘들다고.
오케이.
일단 우리 관계에 대한 거야. 1번. 처음 만났을 때 서로의 첫인상은?
아, 첫인상.
나는 처음 만났을 때가 좀 정확히 기억이 나거든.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 만났으니까 선배잖아. 근데 좀 되게 옷을 댄디하게 입고 있었는데 저 사람 되게 내 인생에 중요한 인물이 될 것 같은데?
아, 그 느낌이 있었어?
나는 진짜 아직 그 장면이 머릿속에 떠올라. 오빠가 그날 뭐 입었는지도 알아.
아, 나도 눈에 띄었지. 여럿을 한 번에 보는 자리긴 했지만, 눈에 띈 건 맞지. 근데 외모도 눈에 띄었고, 잘 웃기도 했고, 기억에 많이 남지. 뭐야. <laughs> 막 그랬어.
두 번째는 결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순간은?
순간이라기보다는 나는 그냥 꾸준했던 것 같아. 그냥 언제부턴가. 그냥, 아, 얘랑 살면 굶어 죽진 않겠다. 그리고 나한테 계속 좋은 자극을 주겠다.
아, 뭐야?
현명하겠다. 이 생각은 한 1년 넘어서부터 계속 했던 것 같아, 그냥.
근데 이거를 저희가 이제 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백그라운드 설명 좀 해드리면, 저희가 사실 사내 부부인데 사내 연애를 하다가 같은 팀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된 케이스고, 저는 사실 결혼을 인생의 염두를 잘 해두지 않았었고, 그때 제가 너무 나이가 어렸어요.
음. 음.
프로포즈를 받았을 때 만 나이로 25이야. 만 나이로 25에 제가 프로포즈를 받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남편이 진짜 핵 서프라이즈로 프로포즈를 한 거예요. 뭔가 엄청 감동적이었어서 고민이 되지 않았어요.
맞아. 그래 했었어.
그냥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프로포즈를 해주네? 너무 고맙고 감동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해야 되겠구나.
이건 해야 되네. <laughs> 그치, 그냥. <laughs> 하는 거네, 그냥.
<laughs> 그리고 사내 연애 에피소드나 사내 부부의 재미.
일단 남들은 잘 모르는 연애잖아. 이게 은근히 쫄깃하고 설레고, 아니, 근데 이제 약간 우리끼리만 아는 그 설렘?
다 알았대.
그냥 좀 이따 만나, 뭐 퇴근도 괜히 따로 하고, 근데 같이 만나고, 뭐 그런 게 재밌었던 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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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리고 저는 요즘에 사내 부부로 약간 장점 같은 걸 되게 많이 느끼는 게, 그러니까 서로 너무 지쳐 있잖아요.
<clears throat>
사실 둘 다 맞벌이를 한다는 게 되게 지치는 일인데 뭔가 서로 회사에 대해서 진짜 척하면 척하고 알고 뭔가 서로를 더 깊이 공감해 줄 수 있는 느낌?
이해가 빠르지.
서로의 일상에 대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없는 느낌. 내가 최근에 말했잖아. 제가 최근에 회사 사람들이랑 이제 같이 얘기를 하다가 두 분 사귀는 거 뭐 얼마나 들켰냐, 어떻게 알았냐 이런 걸 아직도 저희 결혼한 지 7년이나 됐는데 물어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 저희는 진짜 숨기려고 엄청 노력을 했는데 너무 많이 들켰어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옆에 있던 같은 팀이었던, 왜냐면 저희가 팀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 같은 팀에 있던 다른 직원이 저희가 같이 이렇게 출장을 가서 밤샘으로 뭘 하고 나서 <laughs> 나왔는데 제가 아 피곤해 막 이랬는데 남편이 그때 당시에는 그냥 진짜 회사 선배인데 으이구 이러면서 엄청 귀엽게 볼을 꼬집었다는 거예요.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난
그래서 그 순간 이 둘은 뭔가 있다 이걸 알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원래는 사내 연애인 걸 안 들키려고 되게 조심을 했는데 내 생각에 그때 우리가 밤샘을 해서 정신이 살짝 났었던 것 같아요.
피곤했어. 만약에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라면
사실이라면.
너도 나도 정신이 없었어. 왜냐하면 우리가 그럴 사람들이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근데 그때 진짜 힘들었어.
뭐 그때는 항상 그랬지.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 다음은 이거는 yes or no로 한 번에 대답해줘.
음.
지금 다시 결혼하자고 하면 또 할 건가?
야, 이거 <laughs> 너 잘 생각해. 너 나한테 한번 뱉었던 얘기야, 이거. 하나, 둘, 셋, Yes.
Yes. 오, 아, 근데 내가 이거 살짝 고민했거든?
어느 게 거짓말이야. 어, 어.
No를 할까 고민을 했어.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뭐?
당신이 다음 생에도 고통을 받게 될 것 같아서.
이게 진심이지?
이게 진짜 진심이야.
이게 진짜 100% 진심이지? 알았어.
진심이야.
그래서 그때 그렇게 얘기한 거지? 알았어, 알았어. 그럼 잊을게. 지워버릴게.
근데 진짜 yes야. 많이 느껴요. 그걸 남편한테 표현을 진짜 제가 잘 못하지만. 5번. 우리 부부싸움 패턴은 한마디로?
한마디로? 서로 지지 않는다. <laughs> 똑같은 사람 둘이 서로 지지 않음.
아, 맞아.
서로 지지 않음.
서로 지지 않음. 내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루비 형님은 왜 남편한테 화를 안 내요? 혹은 두 분은 왜 안 싸우세요?
아, 아, 그런 날은 안 찍으니까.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한다? 아, 근데 그런 날은 찍을 겨를도 없고 사실 서로 기분 상했는데 카메라를 놓고 이렇게 하기도 좀 이상하고 그래서 안 찍는 것일 뿐이지.
<laughs> 없지. 그치. 들이미는 것도, 그것 좀, 그치, 그치, 그치.
저희도 이제 저희가 사실 부부싸움 되게 안 하다가 이제 아기 낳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싸움의 빈도가 조금 늘어난 편인데 그래서 둘이 다 대화를 하면 약간 끝이 없고요.
그치. 음.
오히려 그냥 쿨 다운을 하고 문자를 하잖아요? 그러면 서로 마음이 풀려요.
맞아. 나도 그건 느꼈어.
그래서 그냥 우리 지금은 얘기하지 말자 하고 멀어진 다음에 이제 문자로 얘기를 하면서 푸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6번이 싸우고 나서 먼저 화해하는 사람은?
예전엔 나였던 것 같거든? 예전에는? 근데 최근에는 내 생각엔 당신이 더 많은 것 같아.
맞아.
난 그거 느껴.
내가 많이 풀어.
확실히, 어,
왜냐면 제가 좀 극한의 효율충인 것도 있는데 그냥 남편이랑 서로 화내면서 지내는 이 기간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마음이 힘들어.
그치, 그치.
왜냐면 지금 너무 그 감정 소모도 그냥 지금은 싫어. 그래서 좀 제가 <laughs> 빨리 풉니다, 그냥.
그건 맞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육아하면서 서로에게 서운했던 점이나 가치관이 달라 다툰 점이 있는지.
있나? 육아? 일단 육아. 육아? 나는 거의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하는 쪽이고 뭔가 주장하는 건 없으니까 그거는 없을 것 같고, 내 생각엔?
아, 맞아요.
근데 그건 없을 것 같고.
맞아. 가치관은 진짜 우리는 똑같아.
음.
그리고 네, 제가 뭔가 찾아서 얘기하면 남편 좀 많이 들어주는 편이어가지고.
음. 근데 내가 먼저 잘 찾진 않지. 대신에 군소리 없이 따라가려고 해. 노력해, 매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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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생각을 해. 매번 생각해. 서운했던 점은 결국 육아를 떼놓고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우리 둘이 있을 때 서운한 게 있나?
맞아.
우리 다툼의 대부분은 둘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결국은 그러니까 은채가 문제라기보다는 은채로 인해서 발생하는 사건들의 갈등이 생기는 거지.
우리 둘은 없어.
기억도 잘 안 나는데.
그러니까 되게 너무 사소해. 그래서 발생하는 것 같아. 둘 다 너무 피곤하니까 예민해져서 별거 아닌데 그냥 작은 말씨 하나가 그냥 좀 거슬려.
음,
이렇게 해서 싸우게 되기도 하고.
맞아, 맞아.
저는 작년에 좀 힘들었거든요. 작년에 남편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매일 야근을 했어요.
<clears throat> 음,
근데 제가 또 작년에는 어린이집을 안 보내고 혼자서 독점 육아를 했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들었지 그때. 다 해야 되니까.
작년에는 다 해야 되니까. 나도 너무 힘든데 이 사람도 야근을 하느냐고 힘들어서 찡얼거릴 수도 없고, 근데 마음은 계속 쌓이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너무 사소한 거에 땅 하고 터지는 거야.
맞아.
그런 적이 되게 많았어요. 상대방에게 고마웠던 순간.
고마웠던 순간. 근데 이것도 되게 많은데 사소한 거, 사소한 거 되게 많아. 사소한 걸로. 사소한 걸로 되게 고마운 게 많아. 뭐 내가 돌아왔는데 쪽지를 남겨놓고 먼저 잠을 잔다든가, 아니면 퇴근을 했는데 집이 엄청 깨끗하다든가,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laughs> 맞아.
그런 게 나는 나를 위한 배려고 나를 위한 뭐라 해야 되지? 서프라이즈 같은 느낌이거든. 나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럼 되게 기분 좋지, 집에 왔을 때.
나는 사실 이거 오빠가 <laughs> 좀 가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게 있는데 사실 나는 진짜 늘 고마워.
먼저 얘기해. 어, 진짜.
오빠 맥인 게 아니라 <laughs> 진짜 다음 질문부터 내가 먼저 답하게.
좀 더 들어볼게.
<laughs> 맥인 게 아니라 진짜.
<clears throat>
뭐냐면 사람들이 나한테 막 회사도 다니고 육아도 하고 유튜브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여보의 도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진짜 저희 집을 실제로 굴러가게 하는 건 저희 남편이에요. 그래서 늘 고마움을.
이게 진짜지? 그러니까 이게 진짜면 나도 되게 고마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해 준다면.
진짜야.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내가 <clears throat> 당신이 편집하는 동안은 그래도 내가 식세기도 돌리고 뭐 빨래도 널고 건조기도 올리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중간중간 약간 나도 왜 자꾸 나 혼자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알면은 난 사실 불만 없어. 아, 얘가 나를 근데 이렇게 내가 하는 걸 알고 있구나 만 해줘도 나는 고맙고, 반대로 나는 그럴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
그럼, 그럼.
내가 은채를 위해서 뭐 요리를 하거나 은채를 위해서 장을 보거나 은채를 위해서 뭘 밤에 만들고 자거나 난 이런 게 없잖아. 아니, 같은 거라고 생각해. 내가 이걸 혼자 하는 만큼 당신은 이걸 혼자 하고 있고 그냥 영역이 다른 거지 우리 둘 다 각자의 위치에서 뭔가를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나도 좀 마음이 편해져.
맞아. 맞아.
이런 마음을 내가 진즉에 알았다면 아 그래 미령이가 알고 있지, 그럼 됐다, 난 그거면 됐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나는.
근데 진짜 그래서 오늘 얘기를 해보길 정말 잘했다. <laughs> 근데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 평소에.
그래 그러면 뭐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살아서 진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여보가 없었더라면 하나하나도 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 눈물 안 고였어?
아 그래? 약간 뭉클하긴 했는데 아무튼 뭐 아니야.
눈물 고였어. 어떡해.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해주면 좋지.
<laughs> 나도 눈물 같이 고였어.
그치.
웬일이야.
이런 게 좀 필요하긴 해. 사실 이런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게 뭐, 나는 내가 한 것만 기억하거든.
이거 좀 뜯어봐, 오빠. 지금 이거 빨리 리프레시 좀 하자. 그럼.
남이 해준 건 기억 잘 못하고.
사람 누구나 그렇지. 결혼 생활 편. 신혼 때랑 우리 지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 둘이 뭘 하긴 시간이 엄청 줄었어. 내가 편지에도 아까 썼지만 새삼 우리 둘이 뭘 해본 기억이 잘 없어.
맞아.
그나마 우리가 하는 게 애기 재우고 저녁 먹으면서 TV 보는 거 그게 다인데 우리 옛날 생각해보면 엄청 하루 종일 붙어있었거든?
둘이, 맞아. 지금의 우리 모습이 7년 전에 우리가 상상한 모습과 얼마나 닮았을까? 저는 진짜 달라요. 저는 진짜 결혼을 할 때 사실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한 부분을 저는 원하지 않았었고 그때 당시에는 남편은 원했고 그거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하지 못한 채 일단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내 기억 속으로는 내가 원했다기보다는 낳을 수 있으면 낳자 쪽이었지만 당신이 원치 않으면 뭐 그래 난 그것도 존중해였어. 그게 내가 생각하는 내 답변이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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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나는 그날 자기가 먼저 말하기 전까지 가짜는 얘기 안 하지 않았어? 오히려 여보가 더 가끔씩 얘기했고.
안 했어. 한 번도 한 적이 없었고 그렇게 지내다가 진짜 저희한테 약간 또 <laughs> 뭉클 기념비적인 날이 있어요.
그치.
결혼 한 3년 지나고인가? 어느 날 갑자기 손잡고 남편이랑 퇴근을 하는데 지하철역에서 집까지 이렇게 막 걸어오는데 제가 얘기했어요. 우리 이제 아기 가져도 될 것 같다고. 너무 같이 지내는 게 행복하고 그래가지고 감동적이었어 그때.
맞아. 나 기억나 그때 얘기야. 근데 그때가 당신도 그렇지만 나도 당신 성격을 아는 게 여보 이거 어때? 라는 느낌이 아니라 여보 이건 이제 됐어 해도 될 것 같아 라는 거의 확신에 찬 말이었기 때문에 나도 되물어보지 않았고 그래 그럼 갖자라고 나도 바로 얘기를 했고, 근데 다만 얘가 그동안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생각을 했을 텐데 나와 한마디의 그런 뭐랄까 의견 교환이나 이런 아니, 그러니까 그게 나쁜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랑 상담을 통해서 의견을 정립한 게 아니라 혼자 그만큼 만들어내기까지 굉장히 많은 고민과 걱정과 생각들을 하면서 어쨌든 결론에 도달을 한 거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거의 확신해. 아, 맞아.
근데 그게 약간 그 길이 되게 외롭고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해서 내가 되게 뭉클했어.
맞아.
그게.
근데 그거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나에게 항상 하는 얘기긴 해. 왜냐면 제가 제 고민을 남한테 잘 얘기하지 못하는 성격이라 혼자서 고민하고 결론을 다 낸 다음에 주변 사람들한테 전하거든요. 심지어 이런 것도 <laughs> 통보.
홍보.
그리고 결혼 생활 중 진짜 힘들었던 순간은?
자, 작년이겠지 뭐.
저는 작년이 제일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나도 근데 작년이었던 것 같아.
7년을 통틀어서 작년이 제일 힘들었어.
나도 진짜 작년이 제일 힘들었어. 작년 하반기가 진짜 힘들었어.
진짜 하반기가 연말까지가 지옥이었어.
6개월이 지옥이었어 진짜. 나도 힘든 것도 있는데 은채가 멀어지는 게 너무 눈에 보였어.
맞아, 맞아, 맞아.
나 육아휴직 때 은채랑 진짜 많은 시간 보내고 되게 이만큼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그 6개월간 이 친분이 떨어지는 속도가 말도 안 됐어.
그 시기를 버티게 해준 것은 무엇이었을까?
내년에는 좀 나아질 거라는 희망? 진짜 약간 그때는 뭐가 없었어 사실.
너무 힘들었어.
그냥 둘 다 버텼어.
버텼어.
그냥.
왜냐면 근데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가 당신이랑 결혼을 해, 이 사람은 좋은 파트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단은 저희 남편이 학교 다닐 때 스케이트 선수였거든요. 그거를 하기가 싫었대요. 원래 스케이트 좋아하지 않는데 엄마가 시켜서 스케이트를 그렇게 오래 탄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힘든 일이잖아. 맨날 훈련해야 되고 그것도 훈련 강도도 높고. 그리고 근데 그 얘기를 엄청 덤덤하게 저한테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후로부터 같이 회사 생활을 어쨌든 하니까 남편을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남편은 정말 성실하고 자기가 싫어하는 것도 해야 되면 다 하는 사람이야.
그치.
그 인내심? 그게 진짜 강하더라고.
음.
내가 싫어도 이게 내가 해야 되는 일이면, 근데 그게 또 매일 있는 일이면 사실 꾸역꾸역 해야 되잖아. 근데 그거를 해나가는 힘이 되게 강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었어. 단순히 내가 딱 프로포즈를 받아 서원을 받았으니까 결혼해야지라고 했다기보다는 일단 그거. 이 사람은 우리한테 어떤 고난이 와도 진짜 묵묵히 내 옆에 있어줄 사람이다. 그게 되게 컸어. 근데 작년에도 좀 그랬던 것 같아.
음.
그냥 힘들지만 그냥 버틴다. 난 버티는 사람이, 잘 버티는 사람이다.
그치.
그게 있었어. 그런 힘으로 좀 같이 버틴 것 같아. 부부가 함께 성장했다고 느낀 순간은?
그런 거? 그러니까 나는 내 약점을 알고 있지만 뱉지 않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당신의 자극으로 해소가 그러니까 고쳐져 나가는 느낌?
아우!
뭐 예를 들면 나는 잘 모르겠는 결정은 뒤로 밀어놓고 잘 안 해. 덮어놓고 잘 안 해. 그러니까 시간이 가게끔 둬.
음, 음,
그러다 임박했을 때 불이 나게 다급하게 해치우는 타입. 당신은 그런 거를 좀 미리 하는 편이고 막 조사도 더 하고 더 알아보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편이잖아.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난 자극을 되게 많이 받았지.
음,
아, 이걸 그냥 묵히면 안 되는구나.
어,
이런 거? 이런 것들?
어.
반대로 자기는 내가 봤을 때 자기는 좀 안정을 찾은 것 같다. 예전에는 좀 정신없고 다급하고 분단위로 쪼개서 시간을 썼던 사람이 지금은 좀 늘어져도 괜찮구나.
맞아.
약간 그런 여유를 좀 배웠다? 라는 느낌이 좀 들어.
학교 선배 중에 어떤 선배가 이제 결혼을 하면서 여자 선배야? 자기 인스타에다 글을 썼는데 주유소 인형처럼 흔들리던 나를 잡아준 남자가 나타나서 결혼을 하게 됐다 이런 글을 썼거든?
음. 음.
근데 나도 좀 공감했었던 것 같아.
맞아. 전에 여보 나한테 그런 얘기 했었어. 그냥 같이 있으면 숨 막히는 것도 덜 하고 덜 괴롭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어.
맞아.
안정이 된다? 약간 이런.
되게 안정이 되고 <laughs> 너무 막 노력만 해야 되는 삶이 익숙해져 왔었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삶이 너무 평안한?
그냥 나의 게으름이 뭔가 긍정적으로. 맞아, 맞아. 음.
당신 옆에 있으면? 그리고 이번에는 가족 육아 편이야. 아이가 태어나고 제일 많이 달라진 점은?
서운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내 고려 대상은 딱 한 명뿐이었는데 이제 두 명이 된 거? 근데 그 이제 물론 우선순위가 왔다 갔다 하는 건 사실이긴 한데 어쨌든 내가 모셔야 될 사람이 하나 늘어났다?
나는 진짜 삶을 보는 어떤 시야가 달라졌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되게 짧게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누군가의 이렇게 귀한 자식이었구나 그거를 되게 많이 느끼기도 하고 내가 자식을 키울 수 있다라는 게 한없이 엄청 고마워졌다가 그러니까 너무 행복했다가 어떤 날은 엄청 아득히 두려워.
<clears throat> 와, 맞아, 맞아. 그건 맞아.
내가 인생에 이렇게 책임져야 되는 존재가 있고 만약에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그런 아득함 있잖아. 그래서 이게 되게 나에게 큰 행복을 준 동시에 큰 책임과 부담과 어떤 약점이 생긴 것 같은 느낌? 네.
근데 나는 그 정도 결심 없이는 자식 키우는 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근데 사실 낳기 전에 이 정도까지는 몰랐다, 난 솔직히.
그게 이제 커지는 거지. 그게 커지는 거지.
나는 진짜 몰랐다.
나는 생각나는 게 나는 애 키우면서 달라진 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아직은 많이 따뜻하고 착한 것 같아.
<gasps> 맞아.
그 부모들끼리 같이 있다 보면 막 서로 먹을 거 나눠주고 막 대화도 막 엄청 친절하게 잘해주고 알려주시고 막 이런 거 보면 아 이게 우리 세상이 아직 진짜 친절하구나라는 생각 진짜 많이 해.
나눠주고 너무 행복해. 많이 해. 나도 많이 해. 두 번째는 부모가 된 후 서로한테 더 고마워진 점은? 나는 있어. 단언컨대 여보가 은채한테 정말 좋은 아빠라고 생각해. 아빠가 채워줄 수 있는 정서적인 어떤 그 사랑을 가득 담아서 주는 것 같아. 그래서 너무 너무 행복해. 그게 너무 고맙고 되게 좋아.
나도 <clears throat> 당신이 뭐 하자고 하면은 내가 주저앉고 따르는 이유가 내가 찾기 귀찮아서가 아니야. 그냥 믿음이 있는 거야. 얘가 이건 정답을 찾은 거고 이거보다 더 나은 선택지는 없을 거다라는 확신이 들거든. 근데 그게 살아오면서 쌓인 거야. 어느 순간 은채를 낳고 생긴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연애 때부터 계속 쭉 봐온 너의 모습을 계속 쌓아왔으니까 그 결론에 이르는 거거든.
이러는 거야. 그리고 은채가 닮았으면 하는 서로의 성격은?
성격, 성격, 성격.
<laughs> 성격에서 왜?
뇌 말고? <laughs> 두뇌, 두뇌 말고?
성격에서?
성격? 나는 그런 거. 완벽주의 성격? 아, 그 사는데 피곤하거든? 나 알거든?
피곤해, 오빠.
피곤하거든?
죽을 것 같아, 진짜.
근데 저는 인성은 정말 아빠를 닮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둘째 계획 현재 버전.
없어. 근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 나는 100% 없었는데 나 요즘 이렇게 은채 혼자 노는 거 보면 이렇게 좀 마음이 안 좋지.
<gasps> 그래?
근데 한 97대 3? <laughs>
<laughs> 근데 나는 또 약간 거의 97대 3 정도로 갖고 싶다였거든?
어.
97이? 근데 최근에 그게 한 6대 3 정도로 안 갖고 싶다라는 게 엄청 늘어난 게 복직을 해보니까 내 생각에 나는 평생 평생 어디선가는 일은 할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문제가 아니라 어머니 아버님께 너무 죄송한 거야.
뭔가는 할 거야.
한 명을 더 안겨드리기가.
그러니까 다른 누군가한테 무리가 갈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나의 결정으로 너무 큰 부담을 그분들한테 지어드리게 될 것 같아서
그건 확실해. 아, 아니야. 그거는 뭐. 근데 그게 이제 뭐 당신의 성격이기도 한데 이제 피해를 주기 싫어하는 같이 얘기해야지.
못하겠어.
엄마 아빠한테도 미리.
근데 제가 아무튼 남에게 그런 피해를 못 끼치는 성격이어가지고. 이제 미래 얘기야, 미래 얘기. 10년 뒤 우리 부부의 모습은 어떤 그림일까?
난 일단 이 회사에 계속 있을 것 같고.
10년 뒤 그러면 은채 13살 초등학교?
음. 그냥 내 느낌상 그때는 난 이렇게 막 아득바득 안 살고 있을 것 같아. 그냥 난 개인적으로. 그때는 더 은채랑 더 많은 시간, 당신이랑 시간 많이 보내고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그럴 것 같은데. 물론 그냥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 10년 뒤가.
아, 근데 나도 은채랑 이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느끼는 건데 그날 하루를 행복하게 같이 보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음,
고3 때는 내가 대학에 가니까 지금의 행복을 약간 미루고 고통을 받는 느낌이잖아.
음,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행복하게 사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중요해. 그때는 더 그럴 것 같아. 지금보다.
지금까지의 결혼 생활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당신은?
난 행복. <laughs> 앞으로 꼭 함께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는?
여행?
여행.
셋이 가는 여행?
3시간은 여행.
그놈의 오로라 보러 가자, 그래.
아, 오.
그놈의 죽일 놈의 오로라. 연애 때부터 그렇게 노래를 불렀던 그 오로라 보러 가자.
<laughs> 제가 꼭 하고 싶은 게 오로라를 보는 거거든요. 북유럽에 가는 게 제 꿈인데 아기가 크면 좀 가보고 싶은 게 일단은 저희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해외에서 살아보는 거. 그리고 말년을 하와이에서 보내는 게 <laughs> 꿈입니다.
그거 진짜 꿈이다.
저희의 모두 둘의 꿈이에요. 이건 이제부터는 보너스 리얼 토크야.
응.
1번. 상대방이 가장 잔소리 많이 하는 주제는? 나는 있어.
뭐?
제가 남편한테 제일 많이 잔소리하는 거는 아니, 자라고.
제자리 안 논다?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자라고.
맞아.
왜냐면 저는 되게 잠이 중요한 사람이고 비슷한 시간에 자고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7시간 정도는 꼭 자려고 노력하거든요. 근데 남편은 너무 신기해. 저희 남편은 제가 계산해봤는데 하루에 한 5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고 피곤해요. <laughs> 근데 그렇다고 뭐 특별히 하지는 않아. 근데 그냥 앉아. 버텨. 노는 게 너무 좋대.
음. 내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해.
당신이 나한테 하는 잔소리 뭐였지?
그 약간 그런 거 손이 미끄러운 거?
아, 맞아요.
그거?
제가 미끄러운 손과 구멍난 턱을 가졌어요.
맞아.
<laughs> 그러니까 먹다가 잘 흘리고 손에서 자꾸 뭐가 떨어져서 많이 깨거든요. 근데 오빠 이번에 오빠가 그거 깨보니까 고추 깨보니까 어땠어?
그러니까. 와, 아찔했어.
아찔하지? 근데 오빠는 정말 1도 의도하지 않은 거지.
아찔했어. 그치?
그냥 손에서 미끄러진다니까?
이게 처음 알았어.
<laughs> 처음 알았지?
자기 전부터 연애 때부터 그랬잖아. 나는 잘못이 없다.
나는 잘못이 없다.
얘가 미끄러진 거다.
내가 의도한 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했잖아요, 뭐. 이번 질문은 질문과 동시에 내가 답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
음.
둘 중 더 예민한 사람은 저예요. 3번. 누가 더 낭비가 심하다? 이거는 우리는 진짜 더 낭비가 없긴 한데 저희는 낭비는 별로 없거든요.
낭비? 우리가 낭비가 있나? 낭비 잘 없는 것 같은데? 응.
근데 내가 굳이 꼽자면 분야가 달라. 예를 들면 남편은 위스키에 있어서는 내가 봤을 때 돈을 전혀 아끼지 않은 편인 것 같고 나는 뭐에서 돈을 안 아껴?
음. 은채 옷.
아, <laughs> 은채 옷? 은채 옷? 나 완전 아끼는 거야, 여보.
아, 그래?
더 사고 싶어. 나 은채가 옷이 진짜 없다고 생각해.
아, 그래?
누가 더 눈물이 많다.
요즘은 당신 아니야?
제가 약간 눈물이 지금 많아졌습니다. 출산 이후 눈물 부자가 됐다.
출산하고. 아, 원래 그런 난 사람이 아니었는데.
1년에 한 번 정도 우는 사람이었는데. 질문 마지막. 결혼 7년 차인 지금 여전히 설레는 순간이 있다면?
설레는 순간 있지.
언제?
난 두 가지. 어제 같이 머리하고 풀 메이크업하고 나타나서 내 앞에 있을 때 그때 좀 설레.
어제?
어젠가 그젠가 왜 내가 너 오늘 되게 예쁘다고 한 적 있지?
아, 나 그날 화장 안 했어요, 여보.
아, 그래?
오.
그럴 때. 그다음에 두 번째 자고 있을 때. 이렇게 자는 모습 보면, 얼굴 보면, 자는 얼굴 볼 때 이해를 못 하는데?
나를 육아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냥 그 모습이 뭐 약간 설렌다는 표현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되게 귀여워. 그게 보고 있으면.
아.
우리 눈 깨는 동안 되게 약간 여유도 없잖아. 막 아둥바둥 살고 되게 힘들게 살고 이러는데 그 자는 거 보고 있으면 아, 잘 때는 또 편하게 자니까 또 보기 좋네.
오.
막 그런 생각 들지. 그럼 당신은?
저는 되게 명확한데 운동하고 왔을 때.
<laughs> 전혀 반응 없. 아, 속으로만 생각한 거야 그냥?
그치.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잖아.
얘기한 적 없지.
어.
근데, 운동했네? 오, 막, 오, 맨날, 응.
그 정도. 그냥 약간 나는 격려인 줄 알았지 그냥. 오, 약간 이런.
아니, 아니야. 오? 오?
음.
오? 이런 느낌이지.
음.
마지막으로 둘 중에 고르는 거 해보자.
음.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딱 하고 우리의 궁합을 테스트하는.
음. 음.
고민하지 말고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해줘.
알았어. 편집 없지 이거.
이거 편집 없어.
그냥 있는 그대로 한다. 그냥 맞춰야 하지 말고.
이거는 나 컷 편집도 안 한다.
알았어, 알았어.
커피, 차. 하나, 둘, 셋.
이건 커피지.
커피. 하나, 둘, 셋. 맞춰줘, 여보.
알았어.
이거부터 궁합이 안 맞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너무 쉬워서 그랬어.
강아지, 고양이. 하나, 둘, 셋. 강아지.
강아지.
오. 짠맛, 단맛. 하나, 둘, 셋. 단맛.
짠맛. 난 짠맛이야.
난 단맛이야, 맞아.
난 단맛. 응.
영화, 드라마. 하나, 둘, 셋. 드라마.
드라마.
조식, 야식. 하나, 둘, 셋.
조식.
조식.
왜 대답을 안 해, 이렇게.
아, 나 야식 좀 땡기는데?
아, 그럼 야식이라 해야지. 왜 조식이라 그래.
<laughs>
편집 안 한다. 이거 편집하지 마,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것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솔직하게 해야 돼, 솔직하게.
늦잠, 아침형. 하나, 둘, 셋.
늦잠.
아침형.
이건 뭐.
<laughs> 둘 제일 다른 부분. 전화, 문자. 하나, 둘, 셋. 문자.
문자.
우린 문자 팠어, 옛날부터. 선물, 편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선물.
편지. 아, <laughs> 거짓말!
<laughs> 바뀌었어. 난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 뭐야!
너야말로 거짓말인 것 같은데.
아니야, 나
그치.
가방에 있어, 가방에 있어.
응. 뭐 잃어버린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버리시면서.
너무 재밌다. 재밌지?
응.
재밌었다, 재밌었다.
끝.
진짜 재밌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오빠 나와 영원한 사랑을.
그래.
자, 하나, 둘, 셋.
짠.